아따, 퇴원 안 할라 카이?
아, 집에 가면 내가 맨날 가본다니까.
아이고, 김서방은 어쩌고? 손자도 봐야 되는데 어째 맨날 올 끼고.
김서방은 언니야, 그런 걱정할 거 없다. 김서방은 말이지 혼자서 밥도 잘 먹고 밥도 잘 먹고 밥도 잘 먹는다. 그러니까 언니야, 그런 걱정할 거 없다.
마, 마, 시끄럽다. 시끄럽고 난 퇴원 안 한다. 이봐라, 내일에 힘도 없고, 아이고, 어지럽고.
아니, 병원에서 퇴원해도 된다 하는데 고마 집에 가자.
아따, 안 간다 카이.
어머야, 병원에서 와이래 소리를 지르노? 어머야, 아픈 사람 맞나? 요래 힘도 없고 어지럽고 고마 기운이 내보다 더 좋은데 언니야.
시끄럽다. 시끄럽고 내일 가라. 어? 눈도 침침하고, 어? 손에 힘도 이래 없고.
언니야, 나이 들면 다 손에 힘이 이 정도밖에 없고 눈도 침침하고 막 어제 일이 오늘 같고 막 다 그렇다 막. 어?
아, 시끄럽다. 니는 막 가라. 운동 내 혼자 할란다.
아, 그러니까 고만 퇴원하자고. 어디 가는데? 어디 가냐고?
아, 니 없는데.
집에 가자고. 내 없는데. 언니 집 밖에 없는데. 그러니까 짜지.
네, 지금 니하고, 어? 농담할 기분 아니거든.
아, 언니야, 언니야. 괜찮나?
어, 나는 괜찮다 봐라. 뭔데?
아니, 보세요. 환자.
퇴원하려 하는데.